스테인리스 연선과 구리선을 비교하며 다양한 연철 와이어 활용법을 소개합니다. DIY 꿀팁을 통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튼튼하고 부드러운 SUS 삼 공 사 스텐 연선 일 케이지 묶음입니다. 결속, 고정 작업에 유용하며 직선 형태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뛰어난 품질의 스테인리스 스틸 연선을 지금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에나멜 연철 와이어 이 밀리미터 공팔 살구색으로 아름다움을 더해보세요. 오천오백 원에 만나보는 특별한 기회. 연철 소재로 제작되어 섬세하고 부드러운 작업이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실버 컬러의 마다꾸미 에나벨 연철 와이어 삼 점 영 밀리미터를 만나보세요. 섬세한 작업에 적합하며 오천오백 원에 당신의 창작 활동에 특별함을 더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에나벨 연철 와이어 이 점 오 밀리미터 브라운. 튼튼하고 아름다운 디자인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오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작업에 필요한 이상적인 소재입니다. 일 위입니다. 튼튼한 굵은 구리선, 일 엠 단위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연질 구리선으로 다양한 작업에 활용 가능합니다. 우수한 품질의 동선. 지금 바로 삼천.